안녕하세요. 디콘에 이런일이 엠씨를 맡은 오미나입니다. 따스한 햇볕과 맑은 하늘로 꽃들과 나무들이 경쾌하다면서 춤추는 것 같이 우리들의 마음을 산뜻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요즘 학교 다니시면서 어떤 생활을 보내고 계신가요? 아마 학생들과의 친목을 다지면서 재미있는 생활을 보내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이번에 신입생들에게 각 동아리의 이해와 관심을 복돋기 위해 건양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학과의 동아리들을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보았다고 합니다. 다들 궁금해하실 텐데요. 보여주기에 앞서 건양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학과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간단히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디지털 콘텐츠 학과는 창의와 도전으로 나눔을 실천하는 학과로 방송 영상, 광고 분야, 공연기획, 홍보 분야를 중심으로 배우는 학과인데요. 이러한 다양한 분야를 배우니 많은 동아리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무대 위의 공연을 만들어가는 예인 동아리 함께 보시죠.
예술을 즐기고 인생을 사랑하는 예인!
와우 친구들, 한공원 아저씨야. 오늘의 컨텐츠는 디지털 콘텐츠 학과에 있는 예인 동아리 선배님 두 분을 모시고 예인에 대해서 질문을 할 건데, 일단 저는 한공원이고
나는 김태화야.
그럼 형님 누님들을 일단 저희 학과 일 학년 친구들한테 각자 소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 난 이일학번 예인 북클럽장을 맡고 있는 이지원이라고 해.
안녕, 나는 이 학년 예인 무원인 이우진이야.
질문은 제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인이란 동아리는 무슨 뜻인가요?
어, 일단 우리 예인은 예술을 사랑하고 인생을 즐기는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그래서 우리가 구호도 있는데 구호도 한번 보여주자.
그래?
예술을 인생을 우리는 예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
사랑하고 즐기는 예인!
오. 그럼 선배님 혹시 이렇게 좋은 예인 동아리에 좋은 게 많은데 혹시 단점도 있는 법, 장단점에 대해서 각각 설명 한번 해주시죠.
일단 예인의 장점은 팀으로 나누긴 하지만 이제 무대를 만들 때 다 같이 선배든 후배든 동기든 다 같이 모여서 만든다는 점에 있어서 단합력이 진짜 좋은 것 같고, 단점으로 보면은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무대를 만들다 보니까 사람이 많이 부족하면은 그만큼 해야 할 일도 많아가지고 조금 힘든 것 같아, 그런 점이.
예.
다시 제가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인을, 예인 활동을 하고 난 뒤에 졸업을 한다면 어떤 점이 이득이 될까요?
아직 내가 졸업을 한 게 아니라 생각을 해보진 않았는데 일단 졸업한 선배들을 보면은 예인 활동을 하면서 유대감이 많이 쌓여가지고 그 후에도 우리를 가끔씩 만나러 오시기도 하고 어, 다른 거를 생각하면은 내가 슬기로운 산촌 생활을 봤는데 다들 봤니?
아니요.
아, 안 봤어. 슬기로운 산촌 생활에서 유연석 씨가 그 이렇게 연극 동아리였는데 가구를 만드는 걸 봤거든. 근데 그런 걸 보면은 그런 부분에서도 손재주라던가 뭐 이런 게 좀 더 늘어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했어.
음. 자, 그럼 선배님들 마지막 질문이 남았습니다. 준비되셨나요?
네!
엄청 어려운 질문입니다. 예인으로 이행시 운 띄워주세요.
예! 예인에서 인! 신성한 비주얼 탑은 접니다.
선배님들 마지막까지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일 학년 친구들한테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립니다.
일 학년 친구들아, 지금까지 예인 북클럽장 이지원, 안녕!
이유진이었어.
여러분들 예인 동아리 어떠셨나요? 저는 이러한 활동을 하는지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다른 동아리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번 동아리는 특히 서로의 호흡이 잘 맞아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영상 기획 및 연출과 제작을 하는 동아리인데요. 영상 소개를 워크맨을 포맷으로 재미있게 준비했다고 합니다. 흥미진진한 영상일 것 같아 빨리 보고 싶은데요. 우리 다 같이 만나보실까요? 더 필름 동아리 함께 보시죠.
이게 뭐야? 어? 어? 네. 무슨 일로 이렇게?
오늘은 촬영할 거예요.
촬영이요?
네.
아, 뭐, 뭐 어떤, 어떤 촬영이요?
오늘은 건양대학교 디지털 콘텐츠학과 동아리 더필름을 체험할 것입니다.
네. 아, 더필름? 그거를 제가 너무 영광인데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어, 뭐야 이거? 어.
안녕하세요. 저는 더필름의 부원인 박연우라고 합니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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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이거 영광인데 이거 지금.
아, 영광 불비요.
아유, 가야죠.
네.
아, 영광 걸리. 어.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번 갑시다.
네.
예. 아.
저희 더필름은 다른 동아리랑 다르게 클럽장님이 세 분이세요.
예. 예.
그래서 간단하게 쓰리장이라고 부를 수 있거든요.
오. 예. 아, 원피스 삼 대장이요?
네. 아, 아, 네, 그런 셈이죠. 그래서 원래는 쓰리장님께서 소개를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그냥 부원일 뿐이라서.
예, 예. 어, 쓰리장. 아, 예. 예.
어? 어, 근데 마침 쓰리장님이 계시네요?
아, 쓰리.
어?
안녕하세요. 말로만 듣던 그 쓰리장.
어? 어? 와!
와.
아, 대박!
아, 네, 저는 그 더필름 클럽장 김기훈이라고 합니다. 또,
와우! 더필름은 어떤 동아리인가요?
아, 더필름은 이제 종합 영상 동아리로서 영상을 좋아하고 잘하는 사람만 모여있는 동아리입니다.
어, 장비 같은 거는 혹시 대여를 해야 되나요?
아, 장비는 당연히 대여를 해야 되는데 그 장비를 대여할 때 장비에 필요한 게 많다 보니까 그런 걸 이제 세세하게 다 적어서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
다른 학과도 장비를 대여할 수 있나요?
아, 할 수 있죠. 근데 다른 학과에서 대여를 하려면 이제 저희 학과 학생이 아니기 때문에 비용을 저, 저, 저희한테 지불을 하고 장비를 빌려가야 됩니다.
아, 아, 얼, 얼마나 내야 됩니까?
음, 장비 하나당 이제 기- 장비 종류별로 돈이 다른데 이제 금액은 비공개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어, 이걸로 떼돈 벌 수 있겠는데요?
아,
아유, 그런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아, 그러면 장비 대여 신청서 같은 양식은 여기 있는가 봐요.
네, 거기서 신청서는 보시면 되고요.
아, 아, 네. 어, 근데 이럴 수
아, 예.
네, 어, 어디 가세요?
없어서.
어디 가세요?
아, 예. 아, 거기서 보시면 돼요.
어, 뭐야?
어디
예.
아, 거기서 보시면, 네, 저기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저기, 저기. 아유, 아유, 빨리 나오세요. 아, 여기는 녹음실입니다.
네, 아, 아, 여기 녹음실, 아, 예, 아, 뭐야, 이거.
네. 일단 빨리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그, 저희 학과에서 녹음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고요.
예, 예. 음,
디제잉 한번 해드릴까요?
아, 디제이요?
네.
지드래곤 그 녹음실 아니에요?
아, 지드래곤 녹음실?
예,
영원한 죄송합니다. 네.
예.
그다음에 마이크가 이렇게 있어요.
아, 마인크래프트.
에?
예?
좀 심했고.
아니구나. 예, 죄송합니다.
여기서 노래방처럼 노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이제 녹음도 하시고 촬영도 하시는 그런 공간입니다.
예. 네, 예. 오. 혹시 더필름 하시면서 후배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저희 더필름은 단순히 영상 제작과 편집이 아닌 어, 학기마다 공모전 출품 그리고 학술제 영상 준비 등을 통해서 어, 다른 부원들과의 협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배우 섭외 그리고 작가의 경험, 연출, 편집, 촬영의 경험 등을 통해서 어, 많은 다양한 경험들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와,
그래서 저희 더필름은 미래의 영상인을 위해서 정말 최고로 노력할 수 있는 동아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은 더필름 많이 들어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와, 와, 들어가야겠네요.
네, 들어오셔야죠.
아, 아.
더 필름 동아리 영상 잘 봤습니다. 역시 더 필름이어서 그런지 활동들이 재미있어 보이는데요. 특히나 기획하는 부분이 재미있어 보여서 저도 이런 활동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활동이 재밌어 보였나요? 이번 영상은 기획의 기초가 되는 스토리에 관심과 열정이 있는 학생들이 모인 조이스토리 동아리 소개 영상이라고 합니다. 요즘 관심 있는 분야여서 무엇을 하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실까요? 조이스토리 동아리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저녁을 책임질 디제이 박준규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그래, 너도 할 수 있어 인데요. 어, 글쓰기는 화자의 삶이 글 속에 여과 없이 나타나는 마치 나이테와도 같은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글을 관통하는 시간의 순서에 따라 과거, 현재, 미래 순으로 안준호 작가님을 게스트로 모셔서 대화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 저는 글로 현재 어, 벌어먹고 사는 안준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럼 이제 세 가지의 키워드로 준호 작가님께 질문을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키워드는 과거입니다. 안준호 작가님은 언제부터 글을 쓰게 되셨나요?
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글을 쓰기 시작했고요. 아무래도 어, 글쓰기라는 것 자체가 어, 뭐 광, 광고든 영화든 간에 어, 밑바탕에 깔려있는 이 글쓰기라는 존재가 지워질 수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아무래도 그런 글쓰기의 매력이 저를 좀 더 어, 글을 쓰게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어, 고등학교 때라니 어, 되게 많이 오랫동안 글을 써오셨네요. 자, 그럼 다음 키워드는 현재인데요. 혹시 지금 하고 계시는 활동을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 동아리 부원들과 함께 어, 릴레이 시나리오를 작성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또 어, 제 개인 작품, 이제 공모전에다가 두 작품 이상 출품을 마쳤습니다.
자, 그럼 다음 키워드 미래는 어, 시청자분의 사연과 함께 질문을 해볼게요. 자, 백상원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논산에서 이십삼 년 동안 살아온 학생입니다. 이번에 동네 작가를 하게 되었는데 꾸준히 글을 써오지 않아서 많이 두렵습니다. 글 잘 쓰는 법과 응원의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라고 왔네요. 자, 앞으로 또 꾸준하게 글을 잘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글을 꾸준하게 잘 쓰는 거는 우선 글을 쓰기 자체를 어려워하지 않는 것부터 시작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 이 사연 주신 분이 어, 글쓰기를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어, 뭐 주변에 있는 것들로부터도 상관없으니까 글쓰기를 꾸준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글쓰기의 방향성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도 준호 작가님 얘기를 듣고 생각난 건데, 어, 무엇이든 간에 자기가 원하는 게 무엇인지 파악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내가 원하는 것을 찾고 몰입하고 그 몰입을 통해서 즐거움을 얻는 과정이 어떤 활동에 있든 간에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응원의 한마디 혹시 카메라 보면서 외쳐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래, 너도 할 수 있어.
이제 마지막 동아리 소개 영상만이 남았는데요. 이번 동아리는 디지털 콘텐츠 학과의 광고 영상을 만드는 애드파워 동아리인데요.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건양대학교 디지털 콘텐츠 학과의 하나뿐인 광고 동아리인 애드파워는 톡톡 튀는 개성과 창의력 넘치는 아이디어로 광고에 대한 심도 있는 학술 연구를 목표로 하여 광고에 열정을 가지고 도전하는 동아리라고 하는데요. 애드파워에 대해 조금 더 자세히 듣기 위해 인터뷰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전과하기 전부터 경영이나 아니면 광고, 마케팅 이쪽에 관심이 많았어서 이쪽에 넘어와서도 이제 광고의 실무적인 것을 배우면 좋겠다 생각해서 애드파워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어, 아직 애드파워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딱히 향상된 점이라 할 수는 없지만 일단 저희가 현재 공모전을 진행 중인데 영상을 만들어서 공모전을 나가는데 일단 거기서 아이디어를 내는 거에서부터 좀 이제 다양한 아이디어를 좀 구체적으로 말할 수 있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어, 일단은 그 아이디어를 교환하는 도중에 이제 제 아이디어가 제일 괜찮은 것 같다 해서 이제 그 내용으로 진행을 하게 되었고, 또 이번에 창업 동아리에 함께 들어가게 되면서 앞으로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애드파워 소개 영상 잘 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영상을 보시고 무슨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직접 가보지는 못했더라도 무엇을 배우는 동아리인지 자세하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애드파워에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많아 나중에 활보가 더욱더 기대되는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동아리 학생들이 두루두루 퍼져 있는 이유를 알게 된 기회였는데요. 모든 동아리가 다 매력적이어서 하나만 골라서 배우기에는 아쉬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동아리 소개 영상을 통해서 어떤 동아리에 관심이 가시나요? 그럼 저희는 다음 방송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